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오늘 신라젠이 좀 많이 밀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것은 자, 여기 수급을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이 저점에서 상한가 이후에 추가 상승 나왔을 때까지 이어서 개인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최근에 지금 오늘이죠. 오늘부터 좀 매도한 물량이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물론 빠지면 그냥 빠지는 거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다, 단순하게 그냥 볼 필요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단순히 그렇게 볼 게 아니고 수급에 어느 정도의 좀 뭔가가 있지 않을까, 예, 그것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많은 매수에 대한 개인 물량 중에 분명히 자, 이게 금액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데, 여기에서 자, 개인이냐 큰 손이냐 물량이 어느 정도 좀 확인이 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 손이, 그러니까 큰 손 세력들이 주가를 움직인다라고 판단을 할 때, 일단은 좋은, 그러니까 차트의 흐름이 좋았을 때, 차트의 흐름이 좋으면 어떻게, 아, 세력이 아직 살아있다, 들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차트 모양이 좀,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하면, 예, 당연히 아, 세력이 나갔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주가가 하락, 그러니까 상승 이후에 하락하고 다시 상승하는 경우, 아, 다시 세력이 들어왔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세력들이 솔직히 이런 얘기 들으면 정반대인데, 그런 거 아닌데, 예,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한 건 없습니다. 그냥 차트에 대한 모양을 보니까 세력이라는 게 무조건 수익을 본다라는, 예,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예측을 하는 것뿐이지 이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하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도 이제 이러한 내용, 자, 세력이 큰 손이 들어왔다가 올라가면서 일반 개인한테 떠넘기고 밑에서 내려올 때 좋은 자리에서 다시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지금 고점에서 자, 보겠습니다. 얼마나 빠졌는지. 이렇게 보시면 한 20% 정도 빠진 상태거든요. 과연 20% 때문에 세력이 들어갔다 나왔다 할까? 그러면 자, 일단 세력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지 말고요. 그냥 일반 개인들, 예, 일반 개인들 싸움이다, 이렇게 보면, 자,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사서 여기 매도, 또는 더 올라갈 것 같아서 기다렸다 여기 매도. 자, 이렇게 매도. 그러면 지금 자리가 어떠한 자리이냐? 이게 지금 세력이 아니라 그냥 모든 물량이 그냥 개인들만 있다 라고 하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이 개인의 수급, 그러니까 개인의 수급이 많기 때문에 또는 개인 투자자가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 제가 설정하는 가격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고 이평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동안에. 그건 아마 아실 겁니다. 그 이유는 이 전부터 그랬어요. 여기 제가 말씀드린 이 신라젠 영상을 보시면 이 자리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21선 뚫어야 된다라는 것. 이거 여기서부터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21선을 뚫어야 상승 시작된다. 예, 그대로 그때 나왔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도 보면 자, 반대로 그러면 어떻게 21선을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저는 제가 가격을 설정했을 때 이 위쪽에서 매매해도 된다. 자, 매매해도 되는데 매수 구간이 어디라 그랬죠? 첫 번째, 두 번째 라인. 예, 이거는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예, 터치. 그리고 여기 만약에 내려왔을 때, 자, 여기에서 밀리면 매수 동시에 손절이죠. 그럼 어디서 잡아야 되죠? 그 다음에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손절을 많이 쳐봐야 두세 번이라는 얘기죠. 결론으로. 왜? 여기에서 잡아서 밀리면 손절, 올라가면 수익, 여기에서 잡아서 밀리면 손절, 여기에서 잡아서 밀리면 손절. 그러니까 손절이 많이 나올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이 밑에서는 매매 안 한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대부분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에 지금 매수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 자리. 근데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아닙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 자, 이런 패턴을 기대를 해요. 지금 이 모습도 보면 그런 패턴이 예상이 되죠. 자, 상한가 상단 찍고 내려오면서 이걸 노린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여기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던 부분이 바로 여기죠. 이 라인을 깨고 음봉, 깨고 음봉, 양봉인데 저항, 음봉인데 저항, 그쵸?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렸던 그 라인대와 가격대를 다 합쳐 보니까 어떻게, 예, 120선이 중요하더라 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이전에 20선에 대한 말씀, 그쵸? 오늘 자, 120선에 대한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20선과 20선과 120선 여기에 고점과 저점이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매수는 일단 무조건 아니에요. 매수는. 그런데 지금 자, 추가 매수, 제가 매수를 왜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추가 매수 하실까봐. 근데 신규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예, 분들은, 죄송합니다. 사람이라고 해서 신규로 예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 이렇게 여기 봐야 돼요. 그러면 오늘 또 내일 밀릴 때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바로 나타나죠. 뭘 주의해야 되냐면 지금 상단 위쪽 부분, 자, 여기에서 보시면 지지하고 올라갔다가 저항받고 빠지죠. 그러면 여기에서 똑같은 패턴을 봐야 돼요. 자, 올라온다. 예를 들어서 올라온다라고 하면 일단 매수는 못한 겁니다. 그럼 여기를 저항을 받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자리가 밀렸을 때 주가 밑에 있을 때 매수 타점이 어디? 여기. 근데 지나가면 어떻게? 돌파. 이 자리가 매수가 돼야 돼요. 그러면 자, 이거는 제 매매 방법의 기준이기 때문에 일단 말씀을 드려보고 여기에 있어서 대응이 되신다라고 하면 뭐 해보실 만하죠. 이렇게 돌파는 이 시점에서 매수했는데 빠진다. 이거 바로 손절입니다. 빠지니까 여기 내려오더라. 그런데 여기도 밀리더라. 바로 손절해야 돼요. 자, 두 가지 조건이 나와요. 계산을 해보면 이 전에 후에, 자, 이거 이 윗상단을 보셔야 돼요. 윗상단에 여기 찍고 저항 찍고 밑으로 빠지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면 다행인데 저항받고 밑에 찍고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되셨죠? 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빠질지 위치상과 저항에 대한 얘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뭐냐면 찍고 올리지 못했죠. 여기는 찍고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찍었지 않습니까? 자, 시간의 가격이 지금 어떻게 돼 있죠? 자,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오른 상태입니다. 예, 이걸 가지고 올랐다, 오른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밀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지지가 됐다라고 볼 수는 있죠. 자, 그러면 볼게요. 차트 다시. 자, 네, 잠시만요. 자, 여기 보시면 아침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여기는 지지를 해야 된다. 자, 근데 잘 보세요. 여기 어떻게 되죠? 음봉으로 밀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자리, 음봉으로. 그러면 이 음봉으로 밀리면 어떻게 되죠? 예, 못 올라옵니다. 올라와도 빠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양봉으로 뚫기 전에는 못 올라온다라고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빠진 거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바닥의 저점 구간 꼭 지켜야 하는 자리 15,500원 분봉상에서 유지가 된 것. 살짝 밀렸지만 일봉상의 모습으로 꼬리를 달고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거죠. 여기 지금 이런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이제 수급상 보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냥 여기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이탈하지 않고. 네, 이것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남기고 항상 이렇게 분석을 할 때 내일은 어떻게 될 거냐가 사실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알 수가 없죠. 내일 올라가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이거는 찍기예요. 이건 말이 안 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결과, 그러니까 오늘의 모습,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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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빠진 것 같다. 이렇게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럴 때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 그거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매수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보유하고 있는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매수 타점 있지 않습니까? 매수 타점에서 밀리는 듯 하면 현금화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올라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돌파하면 무조건 기다릴 수도 있죠. 예, 홀딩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올라올 때 이렇게 밀린 상태에서는 올라올 때 현금화, 저는 그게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이 자리를 돌파하고 안착할지 추가 상승할지를 아실 것 같다라고 하면 당연히 홀딩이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근데 그게 구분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나 아 진짜 안 된다, 구분 안 된다 하면 현금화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그 당시에 그 모습을 봐야 돼요. 장중 모습을. 그래서 그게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올라와 줄 때마다 저는 현금화를 해주는 게 좋지 않냐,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있었던 이 모습, 자, 이 가격대와 이 패턴, 네, 제가 중요한 거는 웬만한 거 다 말씀드렸습니다. 120선, 20선, 이 라인대, 그 다음에 자, 오늘 모습, 그럼 내일도 어떤 모습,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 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자리는 지켜주고는 있는데 안 좋은 게 자꾸 음봉이 생기면서 네, 중심이 낮아지고 거래량이 좀 터져진다는 거. 그러니까 대응은 반드시 하셔야 된다. 여기서 이러한 자, 상한가가 나올 수 있지만 그 전에 현금화에 대한 그런 조금씩 그런 것을 해 나가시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지금 하락을 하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좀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신라젠은 개인 투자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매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예, 정말 힘들어요. 저는 그렇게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꼭 매매해야 된다라고 하면 힘든 게 뭐냐면 이제 대응이거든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대응이 잘 된다. 그리고 어느 정도 대응이 될 것 같다 라고 하면 매매하셔도 되겠지만, 이거는 그냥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라는 대응이 있다, 그것만 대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